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오늘은 최근 제가 follow-up하고 있는 DAppOS라는 프로젝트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웹3 사용자를 위한 OS급 올인원 플랫폼입니다. 최근 DAppOS의 공식 트위터 계정에서 나오는 업데이트와 커뮤니티 움직임이 꽤 흥미롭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트위터를 출발점으로 하여 DAppOS의 개념, 구조, 생태계까지 빠르게 훑고 마무리하겠습니다. DAppOS는 웹3에서 사용자 경험을 혁신하려는 운영 프로토콜입니다. 즉, 복잡한 블록체인 네트워크, 여러 지갑, 가스비, 체인 전환 등을 사용자 대신 자동으로 처리해주는 layer를 제공하겠다는 개념이죠. 공식 트위터에서는 이런 방향성에 맞춰 웹3 AI의 operating system이라는 표현도 쓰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사용자는 뭐 하고 싶다 라는 의도만 입력하면 되고 DAppOS가 뒤에서 복수의 서비스 노드, 실행 매칭, 검증 과정을 통해 그 의도를 실행해준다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어 이더리움을 예치하고 싶다라고 하면 사용자는 버튼만 눌러도 여러 체인, 가스비 고려 없이 처리가 되는 식도 가능하다는 설명이 나옵니다. 또 특징으로는 다음 세 가지 framework가 자주 언급됩니다. 첫째, Intent Access. 자산을 의도 기반으로 활용합니다. 둘째, Intent EX. 거래, spot 거래 비용 최적화. 셋째, Intent Centric DApp Interaction. DApp 사용을 더 간단히 합니다. 트위터 계정 활동을 보면 커뮤니티 ambassador 발표, 사기주의 경고 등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컨대 감제 사기 관련 알림 트윗이 있네요. 또한 공식 웹사이트 정보에 따르면 시리즈 A 펀딩을 통해 상당 규모로 투자 유치한 것으로 나옵니다. 다만 토큰 상장, 유통 정보는 아직 명확하게 공개된 부분이 제한적이므로 투자 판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공식 자료에 따르면 대형 VC 및 암호화폐 펀드들이 초기 라운드에 참여한 것으로 보입니다. 트위터에서는 파트너십, space 안내도 함께 공유되고 있어서 커뮤니티 활성화 측면에서도 신경 쓰는 모습이에요. 웹3의 사용자 진입 장벽 중 하나는 지갑 여러 개, 체인 여러 개, 가스비 여러 개라는 복잡성인데요. DAppOS가 이 부분의 의도 기반으로 바꿀 수 있다면 웹3 1995년 moment, 웹2 시절처럼 대중화되는 순간이죠. 이 시절이 올 가능성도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향후 버전에서는 통합 계정, 단일 서명으로 여러 transaction을 묶는 기능 등이 로드맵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한 줄로 정리하자면 DAppOS는 웹3를 더 쉽고 자연스럽게 만드는 운영체제입니다. 지갑 연결, 체인 전환, 가스비 계산 같은 복잡한 과정을 모두 뒤에서 처리해주고 사용자는 단순히 하고 싶은 일만 입력하면 끝나는 구조죠. 이건 단순한 UX 개선이 아니라 웹3의 진입장벽 자체를 없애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웹3가 정말 대중화되려면 이런 보이지 않는 OS 같은 인프라가 필요하겠죠. DAppOS는 바로 그 기반을 만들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보고 DAppOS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공식 웹사이트 및 DAppOS 공식 트위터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